IMF는 코로나19가 올해 전 세계 경기 침체를 야기할 것이라며 2008년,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더 심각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지금 여기 서 있네.
자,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권 전도사님 어떻게 오늘 요즘에 잘 지내고 계십니까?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내일 목사고시 보시죠?
시험이 연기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왜요?
코로나19 때문에 무기한 연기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어떡해요. 엊그제만 해도 시험 공부하신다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셨는데 많이 아쉬우시겠어요.
사실 그렇게 막 아쉽지는 않고요. 네, 좀 더 공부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렇군요. 아쉽지만은 않으시군요.
네.
그 마음 이해합니다. 자, 오늘 우리 왜 모인 거죠? 오늘 어디 뭐 하는 거죠, 오늘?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좀 많이 힘드실 텐데 좀 그런 성도님들 찾아가서 믿음의 생활을 좀 현장에서 열심히 하시는 것들 좀 이야기도 들어드리고, 네, 좀 응원도 좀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힘드시죠? 그렇죠. 힘드시죠. 찾아가서 들어드리고, 응원도 해드리고. 이게 심방 토크쇼네요.
그렇죠.
그러네요.
신개념 심방 토크쇼. 네, 삶이 예배다.
예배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첫 삶의 예배자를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근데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한 가지 있었는데, 출발할 때 이렇게 짠 해가지고 순간이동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게 뭐죠? 네. 목사님, 그건 너무, 너무 옛날 스타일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첫 우리 삶의 예배자를 찾아서 만나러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하나, 둘, 셋.
오! 여기가 어디죠?
자, 오늘 우리 첫 삶의 예배자를 만나게 될 바로 그 장소, 바로 여기가 그 장소입니다. 선생님, 근데 가방에 도대체 뭐 들은 거예요?
네. 네. 요 가방에, 아니, 물 들어있습니다.
이거 컨셉 아니에요? 컨셉?
<laughs> 네, 물 있습니다.
물? 물을 뭐 한 5리터씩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laughs> 자, 하여튼 오늘 우리 이 자리가 바로 첫 삶의 예배자를 만나게 될 바로 그 장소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올라가서 만나보실까요?
아시죠?
가겠습니다.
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을 그들이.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네, 우리 첫 삶의 예배자의 주인공, 우리 새벽 예배 감미로운 목소리의 주인공 이상찬 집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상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집사님 제가 여기 올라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네.
1층에 보니까 기계 공구들이 정말 가지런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집사님 원래 이렇게 좀 집사님이 직접 정리하시는 건가요?
제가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저를 본받아서 직원들이 하는 경우도 있고, 네, 군대 생활 3년 동안 했을 때 가장 아마 잘 배우고 나온 그런 부분들을 제가 삶의 현장에서 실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아, 그러시군요. 여기 2층에 사무실도 보니까 먼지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집사님 정말 멋지신 것 같습니다. 집사님, 근데 저희가 여기 집사님 일하시는 장소에 와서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들은 일반 산업용 운반 기계 중에 하나인 호이스트와 크레인을 제작을 하고, 네, 제작 설치를 하고, 또 이제 부수적으로 정비 보수 유지, 그다음에 또 산업용 엘리베이터를 함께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 크레인을. 네. 아, 예. 아, 산업용 엘리베이터까지.
네,
아, 큰 일들 감당하시네. 그러면 여기가 2층에는 사무실이고 1층에서는 우리 직원분들이 또 일하시기도 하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현재 이제 밑에 있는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직접 제품들을 부분적으로 조립을 해서 만들기도 하고, 예, 또, 네, 어떤 프로그램을 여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사전 준비를 하고 하는 전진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만드시기도 하고. 예. 아, 그러시군요.
네.
기지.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많이 어려우시죠.
네.
네, 그 집사님께서는 좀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지.
지난, 예, 우리가 코로나가 우리 대한민국을 엄습한 지가 지금 4개월째. 근데 제가 정확하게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코로나 19를 몸으로 체험하면서 느끼게 시작한 게 지난 2월 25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4개월.
예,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한 4개월 사실 대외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향후에 이러한 여파가 하반기에 매출로 연결되리라고 직감을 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하는 것이 이 코로나19를 실급 극복을 할 수 있는 것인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다들 좀 어려우신 상황이어서 어느 곳이나 좀 많이 좀 어려우신 것 같은데요. 좀 직원분들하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좀 잘 이겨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우리 직원분들에게 우리 집사님은 어떤 이 대표님이신 것 같으십니까?
저희들
이제 직원들에게 <laughs> 물어봐야 되는데.
<laughs> 직원분들에게 물어볼 수는 없지만 집사님이 어떻게 직원들을 좀 대하고 계신지.
예, 저희들이 과거에 직장 생활을 하고 할 때는 사실은 지도자의 위치에 있게 되면
네. 예.
일방적인 자기의 생각을 강요하고 그렇게 따라주기를 권고하고 그렇지 않으면 야단을 치거나 호통을 치거나 하면서 직원들 다스려 나가야 됐는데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회사 대표인 제가 솔선수범을 해서 직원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저는 직원들에게 저의 경영 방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저는 집사님 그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소리를 치시거나 그러시 상상은 잘 안 됩니다, 사실. <laughs> 늘 부드럽게 이렇게 중정으로 말씀하시기 때문에 직원들에게도 그렇게 중정으로 말씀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상적인 회의를 하거나 제가 회사 대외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언성을 높여갖고 얘기한 적은 아마 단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항상 그 감미로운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성도님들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새벽 예배 본문을 집사님께서 지금 녹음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목소리를 모든 우리 성도님들 다 듣고 계실 텐데 좀 그 새벽 예배 목소리 녹음하시는 건 좀 어떠신가요?
제가 3월 초에 우리 이승만 목사님께로부터 이 제안을 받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실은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네.
늘 보면 성경을 봉독할 때마다 좀 새롭고 또 긴장이 되고 또 조금 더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데 어둔한 입술이 받쳐주지 못해서 <laughs> 상당한 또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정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집사님 혹시 이 녹음하시다가 있었던 어려운 점이나 좀 재밌는 일 있으면 한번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가장 이제 대표적인 에피소드로 하게 되면 지금은 조금 덜한데요. 우리 코로나가 아주 진짜 극성을 부릴 한 3월달, 4월달, 5월달까지 제가 사무실에서 녹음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 녹음을 가능하면 이제 저녁 퇴근 시간 이후에 주변의 상가에 일반 업체들이 설치를 하고 가능하면 이제 조용한 시간에 하려고 하는데 하다 보게 되면 중대본에서 알려오는 재난 관련해서 그런 알림음 이런 것들 때문에 거의 한 3분 정도 되는 분량의 녹음을 하는 과정에서 2분 50초 동안 녹음을 잘 하다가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또 삭제를 하고 다시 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알게 모르게 성경을 한 번 볼 거 더 많이 보는 그런 또 그 일도 많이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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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소리. <laughs> 안타까운. 네. 그런 일도 있으시군요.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최대한 몇 번 정도까지 다시 읽어보셨어요?
비근한 예로 지금은 제가 어떤 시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기 때문에 1분 30초, 2분 분량 같은 경우는 마음 먹고 이제 조금 숙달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한 서너 번 정도에 읽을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읽고 나서 좀 더 제가 좀 부족하다 느꼈을 경우에 다시 또 삭제하고 다시 녹음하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많게는 좀 이제 발음이 또 이렇게 좀 혀가 또 꼬이고 하는 그런 또 대목들이 있게 되면 한 수십 번, 되풀이해서 읽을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야. 네. 네. 어우, 수십 번까지. 아이고, 그러시구나.
네, 네,
아이고, 그런 고충이 있으셨군요. 그래서 여러분 좀 어려운 부탁일 수 있는데 오늘 보니까 여기 성경 본문을 하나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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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지금 여기 즉석에서 한번 잠깐 낭독을 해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음악을 따로 깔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한번 우리 집사님 어떻게 지금 녹음하고 계신지 직접 좀 볼 수 있을지.
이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원고는 시편 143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네. 네. 네.
다음 주에 목요일 날 새벽 예배 큐티 말씀, 네, 이걸 제가 녹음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아, 다음 주 목요일 거. 아, 그렇군요. 한 3절 정도까지만 제가 큐 사인 드리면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한번 자, 준비되셨으면 자, 큐!
네, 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아, 멋지십니다. 야, 이게 보통 말씀하시는 거랑은 또 조금씩
와.
네, 네.
다른 톤으로 또 하시네요. 아, 이게 또 전문가의 이 목소리가 느껴집니다, 집사님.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늘, 늘, 늘 은혜 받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흡족합니다. 네.
아, 네, 집사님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면서 또 신앙으로 이렇게 일하시고 그러신 게 사실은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신앙인으로서 직장 생활 하실 때 개인적인 어떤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시는 방법들이 있으신지 한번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과거에 직장 생활을 했을 때나 그 다음에 제가 또 창업을 해서 현재 제가 이 일을 한 10년 정도를 해오고 있고 있는데, 예나 지금이나 제가 신앙생활 하는 과정에서 어떤 분야에서도 신앙인으로의 자세를 견지하면서 해갈 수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하여튼 감사한 일이네요, 집사님. 네.
네.
함께 좀 신앙생활을 하는 직원분 있을까요?
제가 그 부분에 관련해서 혹시나 말씀을 하시면 질문을 답변을 어떻게 할까 사실은 걱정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 직원들을 통해서 제가 신앙인으로서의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사실은 그동안 일상적인 일을 하는 과정에서 애를 쓰고 있는데, 실제 직원들 손잡고 함께 교회 가자고 제가 하지 못하는 부분들 관련해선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상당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아유, 네.
어떤 마음 편적인 생각은 때가 되면 우리 직원들과 함께 여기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일상생활을 하는 걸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직은 실천을 못하고 있는 부분들 관련해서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네. <laughs> 그러시군요. 그럼 집사님 그러면은 새벽도 그 녹화 녹음도 하시고 또 새벽 말씀 묵상도 미리 사실은 하시고 계실 텐데 최근에 이렇게 주일 설교든지 아니면 새벽 묵상이든지 은혜 받으신 말씀 좀 나눠주신 말씀 좀 있으실까요?
제가 이 큐티 말씀을 봉독을 하고 그 이후에 늘 목금토 제가 녹음해서 나가는 그 예배 말씀은 꼭 제가 두세 번 듣고 또 제가 그 성경을 봉독하면서 모니터링도 제가 또 해야지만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월화수 우리 김미연 집사님이 사실은 그 저에게 제가 성경 봉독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예. 네.
전문가 수준이거든요.
그러시군요.
그래서 본받으면서 날마다 하루하루가 새롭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어느 날 어떤 성경 구절을 일례로 삼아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하루하루의 삶이 은혜롭고 감사한 마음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우리 김미연 집사님 또 월화수 이렇게 녹음하시는 것 따로 들으시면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좀 도전이 되시기도 하고 서로 도움이 되시기도.
네, 네. 아, 그럼요.
아, 그러실까요?
네네네. 그래서 한번 직접적으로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전혀 이 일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가끔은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laughs> 제가 이거 모니터링을 좀 부탁을 할 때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우리가 어디까지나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때가 되면 김미연 집사님에게 한번 조금 이렇게 성경 봉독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나 제가 좀 가르침을 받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laughs> 아, 네. 따로 한번 자리를 좀 마련해 봐야겠네요, 집사님.
네.
<laughs> 아, 네, 그럼 우리 지금 하여튼 코로나19나 이 사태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참 많이 힘들어하시는 가정도 많고 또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어려운 참 우리 성도님들 많으신데 우리 응원의 메시지라고 할까요?
네. 네.
우리 감미로운 목소리로 좀 우리 성도님들께 우리 응원의 메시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집사님? 네.
예, 그 부분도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제 주변에 계신 그 모든 분들에게 좀 도움을 힘을 줄 수 있는 말씀을 드릴까 사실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말씀 중에서 시편 23편을 제가 좋아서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랜 세월이 지난도 지금도 그 시편 23편을 암송을 하면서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런 코로나19로 인한 전 국민적 세계적인 어려움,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살아가는 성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 이 시편 23편을 생각하면서 함께 극복해 나가면 좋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 시편 23편을 제가 한번
네.
낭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근데 제가 지금 낭송하는 이 시편 23편은 지금 그 이전에 개편되기 전에 이제 그 성경 그 구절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한글 개역 성경. 예.
예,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집사님. 이게 정말 색다른 느낌으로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집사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집사님.
네.
집사님, 마지막으로 혹시 기도 제목 좀 간단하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나 우리 회사를 위한 기도 제목이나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예기치 않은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의 모든 경제가 좀 회복되고 되살아나기를 바라고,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3개월 가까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대외적인 일, 그러니까 하반기에 이루어진 매출 관련해서 그 영업 활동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하반기에 매출이 떨어지는 거는 이거는 기본적인 일이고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 하루속히 이 코로나19가 종식되고 소멸되고 어려운 중에도 이전처럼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되고 그런 때가 오기를 바라면서 비단 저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 그다음에 우리 교회에서 같이 또 신앙생활 하고 있는 그 모든 분들이 이 코로나19로부터 벗어나고 좀 활기찬 모습으로 예전으로 그런 경제 활동을 하면서 돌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럼 우리 집사님 기도 제목 내주셨는데 오늘 우리 1번 카메라 감독으로 이종원 목사님이 지금 1번 카메라 감독을 <laughs> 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사님 위해서 또 회사를 위해서 좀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예, 집사님. 예.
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이상찬 집사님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크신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예배하며 또한 이 사업체를 이끌어 가실 때 주님 힘주시고 능력 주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늘 온전함으로 나가시는 우리 집사님으로 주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이상찬 집사님을 통해 하나님 이 기업이 복을 받게 하시며 또한 함께 일하시는 모든 임직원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또한 거래처도 복을 받게 하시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하나님 모든 경제가 너무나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찾아가는 신개념 우리 심방 토크쇼 삶이 예배다. 오늘 첫 번째 삶의 예배자 우리 이상찬 집사님 오늘 함께 만나서 인터뷰 나눴습니다. 우리 마지막 집사님 함께 좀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삶이 그러면 함께 예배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실 수 있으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우리 함께 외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삶이 예배다!